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가 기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뭘까요?
우리가 또 알에프 삼 차 연장 계약이.
네.
예.
원이스로 한번 틀죠?
에
아, 일단 오케이 하겠습니다.
원이스로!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모두가 우리 구독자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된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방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서버 누구나 다 됩니다.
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그리고 디코 마이크만 있으면, 엠알씨만 있으면
그렇죠?
네.
누구나 가능. 예, 물질 변환인데 우리는 선물을 그냥 무한으로 주겠다 해서 선물 변환으로 했습니다.
물질 변환. 네, 맞습니다.
제 캐릭으로 물질 변환을 일단 할 것이고, 돌려서 다섯 번까지 돌릴 수 있습니다. 서클릿 나오면 치킨을 드리고요.
치킨.
네.
그리고 메모리 칩 나오면
십만 원 기프트 카드를 가져가십니다.
에,
와, 기프트 카드 십.
여
아무것도 못 가져갈 경우에는 참여자 모두 커피,
그렇죠.
커피.
커피.
근데 여기서 나는 이걸 뚫고서는 어떻게 해서인지 만만히의 십만 원을 뜯어가서 저 새끼가 그냥 기분 나빠하는 모습, 저 새끼가 말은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냥 족같은 그냥 그 마음을 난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도전 가시는 거고, 어차피
혹시 나올 확률이 높아.
그리고 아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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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하게 무한지급 오늘.
내 돈 아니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주식.
어.
저는 목걸이 맨 위에 거 가겠습니다.
에? 목걸이 된다고요?
아, 목걸이 선택권이 없습니다.
예, 서클릿.
목걸이는 없어요, 형님.
아, 그래요?
삼연생이야.
서클릿 아니면 형님 여기 메모리 칩이라고 있는데 메모리 칩은 확률이 낮고요.
서클릭 가겠습니다.
어.
아, 거봐, 이렇게 안전하게 가시잖아.
그럼 누구 사비로 혹시
율무 생각했는데,
오, 네네네.
오.
돈은?
네, 만만히 사비로 가겠습니다.
아,
아, 율무가 돌리고 만만.
오! 예, 돌리는 건 율무씨.
<laughs>
멋지십니다. 저 믿으세요. 고!
치킨!
과연?
치킨!
이거
야.
이야.
축하드립니다. 치킨.
와, 이게 맞다. 이게 맞아.
야, 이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오십 명 오셔가지고 치킨 한 백만 원 넘어버려요.
와. 아, 약간 드리면 되죠. 이걸 왜 하네?
아들도 카톡 있을까? 아들 일로 와가지고 이거 한번 돌리고 가.
어, 카톡이 아니, 카, 카톡이야.
그럼 돼.
아, 목소리가
디코, 디코.
아, 그러니까.
조금 달라야 돼요. 예.
어, 디코.
에, 이제 이해가셨죠? 카카오톡 있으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편지 써서 보낼까? 어?
무조건 가비.
아, 진짜.
저분 한번 올려보죠.
아, 진짜. 아, <laughs> 나 진짜.
무조건 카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너무 몰아가는, 이거는 몰아가는 거 아니야.
아, 물어볼 것도 없어. 카비야.
부금 없이 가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오!
오!
아,
우와!
이십 퍼센트!
됐습니다. 당연히 카비님이죠.
아, 역시.
아.
이변은 없어.
아니, 아니, 근데.
예, 닥치고 돌려 빨리. 어.
드려야 돼, 드려야 돼.
자!
이십 퍼센트!
설마.
가자!
이야!
아!
아,
아, 아쉬워!
아, 아, 표정 봐.
아, 어떡해!
바로 커피를 넣었어요.
아, 아쉽습니다.
표정 진짜.
커피 제가!
아,
오케이.
가슴이 아프네요.
아, 표정 너무 얄밉다.
스무스하게.
만 원.
잠깐만! 어, 어,
아이씨!
아, 이 뭐야, 이 백도가.
스모크, 그래도 스모크 한 잔.
스모크 한 잔!
아, 이거.
그래도. 무카님 안녕하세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형님, 치킨 드세요, 치킨.
어!
한 번 더요.
한 번 더.
이야!
어!
나왔어요!
이십 퍼센트.
왔다, 기회.
저 율무님이 돌려주시고요.
아!
아야.
제가
사비는 카비 형님이요.
그렇지! 이거지!
아, 상, 아, 상금은 카비 형
뭐라?
<laughs> 돈은 돈은
돈으로?
아, 못 들었어.
카비 오빠가 해주시고.
뭐라 그러는 어?
아예, 아예, 아예 안 드려도 돼. 아, 상관없습니까?
예.
출연 안 받아도 되니까.
예, 오케이.
메모리칩 가보겠습니다.
와! 긴장하셨나요?
아, 아니야.
엄청, 엄청 긴장하신 것 같아요.
야! 와, 나 힘이 야, 야, 나 너무 놀랐어, 방금.
긴장 엄청 하셨어요. 이렇게 하고 어벙벙해가지고.
너무 놀랐어.
네, 뭐, 레고.
십만 원 받아갑니다!
십만 나왔어! 십만 나왔어요!
야.
역시 율무업!
아, 율무어!
아, 감사합니다.
율무어!
돈은 카비
돈은 카비 형이 내고,
어,
율무.
율무어! 아이고, 율무어.
돈은 카비형이지만.
율, 카비 형 돈.
없어요.
예.
네, 카비 형.
아, 야, 누가 내가 떼먹냐, 이씨. 뭐 이런 거 적냐, 이거런 거.
아유, 아유, 가계부 적어놔야지. 알겠습니다. 다음 분 한번 밀어볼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 좋네요.
아우, 또 여성분이네.
여성분입니다.
네.
출발.
네, 돌려주세요.
네.
돌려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오!
오!
왔다.
오!
오!
메모리칩. 클릭은 율무님, 돈은 카드님 걸로.
율무님, 돈은 카비님. 아, 여지 없네요.
정백 십 퍼센트밖에 안 될 확률이 팔십 퍼센트야.
아, 이 여자 누구야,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
어떤 분이 율, 율직 동카 정배라는 분.
아, 진짜, 씨.
율직 동카 정배.
고!
제발, 또 따라, 제발.
제발.
과연!
아, 이거 안 해! 아, 이씨,
나이스.
아, 야, 이렇게 하지 마!
두 판 연속. 두 판 연속.
아이!
감사합니다.
밀어보여.
아, 저 뭐야, 저거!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
아, 이런 거 적지 마! 아, 존나 짜증나네, 씨.
아, 율무가 폼이
네.
아, 요새 러니
좋아. 아, 무슨 방송 웃으면서 하다 관계자 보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관계자 보고 있다니까.
이런 재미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가병 방송 많이 봐주세요.
아, 대답 없으세요.
내 방송은, 야, 내 방송을 안 보고 내 돈은 가져!
<laughs>
뭐, 도, 뭐 도둑이야, 뭐야!
아, 예, 예, 안 봐도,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이 여자 이상한 여자네, 이거.
예, 안 봐도 되고요. 예산이 많이 남아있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야, 십오 퍼센트 나오긴 했어요.
어, 바로?
가겠습니다.
어, 가십니까?
오.
바로.
기프트 십만 원으로 간다.
네네. 만만이요, 만만이.
만만히, 만만히 형.
만만히.
어?
터져라! 세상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촤! 아!
아!
커피 돌리 바로 진행해주세요.
커피 룰렛
갑시다.
네, 커피.
돌리겠습니다.
오, 오, 사자!
오! 어서! 당첨!
드럼 삼만 원권 축하드립니다.
스타벅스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우리 여성분 아이 잘 크고 있나요?
아, 아기가 잘 크고 있어요.
라온이 잘 크고 있나요?
아이, 좋습니다.
와.
아, 십만 원이요.
아, 십만 원.
아, 정확해.
네.
야, 어, 나왔습니다.
두 번. 어! 야, 정말 제대로 된 선택이었어요.
어, 신화법은 우리 율무 언니가 돌리고,
아, 역시.
아, 런 또 알아.
오,
카비 오빠 돈으로.
아,
아!
네.
그럼 당첨되면은 카비형은 지금 다섯 장 남았기 때문에 합방했는데 비생, 비생겼어요. 일을 하고 있는데. 네, 꼭.
야, 윤마.
가자!
와!
제발.
이게 어떻게 돼?
아!
율무!
마이너스 카비 율무!
이야, 기가 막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어딨어?
아,
어디?
오.
다음부터는 카비 형 아이디로 방송해야겠어요.
<laughs>
제발 제발고요.
아 이게 왜?
좋은 방법이야.
예, 돈 많이 낸 사람으로 카비 형으로. 그래서 오늘 이벤트 해왔는데 다음에 또 컨텐츠가 또 있기 때문에
네, 그죠.
또 새로운 이벤트가 나오면 또 항상 컨텐츠 하면 또 만만. 그리고 옆에 세얼간이.
율무도 서울은 아닌데 진짜 멀리서 계속 오는 거거든요.
멀리서 오는 거예요.
그죠.
한 세 시간 걸리는데 율무한테 항상 불러 와서 하여튼 고맙고 율무 팬분들도 항상 감사합니다.
맞아요.
또 뭐 카비 형 또 하실 말씀 있나요? 오늘도 즐거웠죠?
열심히 또 알에프를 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요 은혜 잊지 않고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에프 많이 사랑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